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정은수 플래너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신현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에 나와 있죠.
저는 고급 온천에 온 느낌을 받았어요. 일단은 들어온 입구부터 대나무가 이렇게 쭉 있고, 집이 예쁘고 테라스도 층마다 있잖아요.
이곳의 대지 면적은, 그럼 연면적은, 제일 중요한 분양가.
82평, 60평, 8억 3천입니다.
이 현장의 기반시설, 도시가스가
이제 곧 인입이 될 예정입니다.
가스 배관 공사까지는 다 되어 있는 상태죠. 상수도는, 오폐수는 신현리 안에서도 분당까지 정말 빠르게 도달할 수가 있어요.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직관입니다. 네, 분당과 제일 가깝다라고 말할 수 있는 입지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초등학교라든지 중학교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거리는 있어요. 도보로 15분 정도 떨어지는 위치에 있죠.
네, 맞습니다.
지하 벙커 주차장 공간도 있고 주방이
두 개, 크다.
풀옵션입니다.
아, 풀옵션.
<laughs> 네, 그럼 외관부터 실내 공간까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러 가실까요? 보러 가시죠! 네, 지금 공사 중이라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이곳이 주차 2대 될 수 있는 벙커 주차장인데 여기 셔터까지 달려 있어서 프라이빗하네요.
네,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지금 CCTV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도랑 전기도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차장에서 들어가는 입구가 이쪽이고 저희는 메인 현관으로 갈까요?
메인 현관문에 지금 공사 중에 있어서 저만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있게요.
네, 대나무 잘 찍어주세요.
네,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메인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시죠.
네, 저희는 오늘은 주차장 통로로 갈게요. 이곳이 현관인데 위에 보여주실래요?
위에 진짜 예쁜데요?
네, 너무 고급지고 이 집에 보호받는 느낌을 뿜뿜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대나무가 심어져 있네요. 와, 너무 좋다.
약간 중앙 정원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메인 대문에서 들어오실 때 지금 이런 조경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뻐요. 아, 이 집 갖고 싶어. 그리고 현관문도 고급스럽네요. 네, 전실 공간으로 들어올게요. 네, 이곳이 전실 공간인데 지금 이렇게 해서 신발장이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데 저기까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제가 아까 보니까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어마어마해요.
와,
지금 이 안쪽 공간으로 이렇게 팬트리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신발이 많으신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팬트리 공간은 아니고 이제 신발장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반대편에 이제 큰 픽스 창을 내주셔서 이 대나무 집 안에서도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쭉 들어오시면 이렇게 세면대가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반대편 이제 화장실 급한데 계단 뛰어 올라갈 수 없잖아요. 그쵸? 네.
아, 그거 죽어요.
그니까요. 바로 들어오자마자 용변 볼 수 있게 양변기까지 설치해 주셨네요. 비데도 됩니다.
저는 이거 너무 좋아요.
그쵸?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 공간이 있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더 오시면 이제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네, 현관 공간에서 한층 올라오시면 주방과 거실이 있어요. 네, 거실 먼저 볼게요. 거실에는 이렇게 스킵 플로어 계단이 있어서 한층 내려오셔야 돼요. 네, 이쪽이 TV 자리, 반대편이 소파 자리인데 이렇게 소파를 여기 조금 띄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좀 띄어서 두고 TV 놔도 넉넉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TV 자리는 포인트가 있죠?
네, 포인트가 있는데 벽걸이는 이렇게 달아야 되나? 여길 가려야 되겠죠?
네.
위에 층고가 엄청 높아요. 이 조명 예쁘죠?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집이 이렇게 쭉 일자로 라인 등이 있어요, 여기에. 이게 집을 더 넓어 보이게 하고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테라스 겸 마당이 있는데 지금 비가 오는데 한번 나가볼까요?
그 전에 마감 자재 좀
네. 바닥은 포세린 타일인 것 같네요. 그리고 벽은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벽은? 이제 잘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집은 창이 이렇게 크게 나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습니다. 오늘 좀 흐려서 그렇지만. 그리고
창호 역시 독일 레아우 제품의 시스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무려 43mm 로이 유리라고 합니다.
오, 단열이 엄청 좋겠네요. 네, 이렇게 신발을 갈아 신고 나가볼게요. 날씨가 조금 흐린데 마당 사이즈는 좀 아담한 편이에요.
아, 여기가 계획관리 지역이어서 마당은 좁은 대신에 이제 면적들이 조금 조금씩 넓게 나와 있죠.
네, 그래도 깔끔하게 이쪽은 대리석으로 마감이 돼 있고 잔디도 아담하게 만들어 주셨네요.
이런 펜스 느낌 어때요?
이 집 고급 온천에 온 느낌이 들거든요. 탐나네, 이 집. 그리고 여기도 계단이 이렇게 두 칸 올라오시면 이쪽에는 부엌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식탁을 두시고 다이닝 룸.
파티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날씨 좋은 날 나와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거실 사이즈가 넉넉한 것 같아요.
한 4인 가족 기준으로 괜찮네요.
네, 4인, 5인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또 계단을 올라오시면 이곳이 주방 공간인데 이쪽이 다이닝 룸이에요. 이 몇 인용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요? 여기 저기 끝에서부터 이 공간까지 다 활용을 하시면은 10인 정도 가능해요.
그쵸? 여기 딱 붙여서 쓰셔도 되니까. 네, 그리고 여기 수납. 앞에도 수납이 있고 안쪽에도 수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김치냉장고예요. 이것도 분양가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들어오시면 여기에 싱크볼 엄청 커요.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상판도 되게 고급스럽죠.
사이즈가 이거 고급 집에만 들어온다는 세라믹
네, 세라믹 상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하부에 보시면은 광파 오븐도 기본 옵션.
쿡탑이랑 후드까지. 네, 그리고 여기로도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아까 바깥으로. 네, 그리고 여기 식기세척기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냉장고 어디다 둬야 될까요? 냉장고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 냉장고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인데 문 너무 고급스럽죠? 네, 들어오시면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로 설치를 하신다고 하시면 저 수납 공간을 탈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오시면 여기 싱크볼, 여기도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까지 이렇게 쿡탑 넣어주는 집 저 처음 봐요.
저희가 쿡탑 보조주방에 설치되는 거 보면은 1구짜리잖아요.
그쵸?
여기는 무려 3구예요.
네, 그리고 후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도 있어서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수납도 넉넉합니다.
그럼 주방에서 냄비 총 6개를 다 돌려도 되네? <laughs>
좋아하시는데요? <laughs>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한 번에 먹어야죠, 한 번에.
<laughs> 네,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는 계단 폭은 어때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 집 대나무를 심어주셔서 너무 좋아요. 전 진짜. 어디 먼저 갈까요? 안방이랑 작은 거실 있습니다. 작은 거실 먼저 보시죠. 네. 이 공간 어떻게 활용해야 돼요?
귤 까먹으면서 넷플릭스 보는 공간.
<laughs> 너무 좋지요. 여기에서 햇살 받으면서, 그쵸? 그리고 여기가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난 게 이쪽도 창 팍 뚫려 있고 이쪽도 이렇게 넉넉하게 아까 1층 공간이랑 이어지는 층고 너무 높죠? 네, 그리고 이 고급스러운 이 유리 펜스. <laughs> 그리고 여기도 환기창이랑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마루는 강마루네요.
네, 근데 헤링본 패턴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이쪽에 포인트 벽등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TV 놓으셔도 되나? 안 되나? TV 놓는 그게 TV 저쪽에 놔야 되네, 그쵸?
여기에는 예쁘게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는데 여기는 이렇게 쭉 그냥 이 면을 다 창으로 뚫어주셨어요. 1층부터 3층까지.
여기가 밑에 중앙 정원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은 정말 예쁘겠는데요?
대나무가 자라면 이제 반대편의 안방 공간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안방 공간인데 안방 공간은 솔직히 조금 아담해요. 그러니까 만약에 장을 둔다고 하면, 근데 장을 안 두셔도 됩니다. 왜냐면 드레스룸 공간이 반대편에 있기 때문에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이 공간에, 저는 이 공간에 월풀 욕조 놔서 여기서 목욕하고 싶어요. 진짜 온천에 온 느낌?
지금 비가 오는 관계상 저희가 나가보지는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만 담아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런 걸 뭐라 하죠?
네.
무슨 베드라고 했는데? 그냥 가볍게 차를 마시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맥주, 또 뒤쪽으로는 이렇게 숲이 있어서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저 벽 등이 아주 감각 있네요. 네, 그리고 침대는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이렇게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네요. 이쪽으로. 이곳이 드레스룸 공간인데 이 드레스룸도 이렇게 문을 설치해 주셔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드레스룸은 이렇게 오픈형으로 해주셨네요. 네, 그리고
그리고 이 옆에 네, 이것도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스타일러 옵션. 네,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이쪽으로. 그리고 여기에 파우더 룸. 오, 거울 엄청 크네요. 이곳이 안방 화장실이에요. 네, 욕조는 없는데 이렇게 샤워 부스, 이거 색깔 되게 고급스럽다. 그쵸? 부스 색깔. 이 집이랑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쪽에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비데 있네요. 네, 그리고 창이 엄청 커서 좋다. 개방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네, 이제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 불이 나를 따라온다. 그쵸? 제가 이렇게 갈 때마다 한 개씩 켜져요. 이곳이 3층 공간인데 3층에는 방 2개, 화장실 하나가 있어요. 이쪽 방 먼저 보러 가시죠. 이 방에 감동받은 거 있잖아요. 뭐게요?
뭔데요?
붙박이 장이 벽 한 면을 이렇게 쭉 두르고 있는 게 저는 감동이었어요.
게다가 시스템 에어컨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집은 창을 너무 예쁘게 잘 내주셨다. 그쵸? 그리고 이쪽에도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엄청 넓진 않은데 딱 방 사이즈에 맞게 설치해 주셨네요.
그리고 이런 풍경 어때요?
뷰가 짱이다. <laughs> 짱이다.
짱이다.
반대편 방 가기 전에 화장실 먼저 보고 가실게요.
네, 여기는 변기랑 세면대랑 욕실이 다 이렇게 구분되어 있어요. 네, 변기는 네, 이쪽에 있습니다.
네, 여기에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수납장.
네, 그리고 세면대는 이렇게 따로 나와 있네요. 거울 뒤에 등 되게 이쁘죠?
네, 그리고 여기에 이 마감된, 이거 되게 예쁜데요?
우와, 되게 고급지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욕조 공간까지 있네요. 아, 이쁘다. 그리고 여기는 수전 다 블랙해서 너무 좋아. 그쵸? 그리고
아, 그리고 여기는 샤워 부스가 조금 특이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쵸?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를 해주셨네요. 그리고 방 하나, 마지막 방까지 보고 가실게요. 네, 이곳이 마지막 방 공간인데 여기도 넉넉해요, 방이. 그쵸? 네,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이 많이 나 있어서 너무 좋다. 그쵸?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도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테라스, 여기도 넉넉하죠?
아, 여기는 그럼 층층마다 다 테라스가 있네요.
네, 그게 진짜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이 반대편에 보일러실이 있어요. 네, 보일러실을 이렇게 따로 넣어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설명해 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안녕!